해놓으면은 성경이 쉽게 이해가 가. 진짜 봐봐, 나중에. 자, 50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너희에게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면 그들에게 우리는 누구, 어디서 왔다? 빛에서 왔나니 빛이 저절로 존재하여 스스로 일어서며 그들의 형상을 통해 나타난 곳에서 왔노라 라고 말하여라. 봐요. 우리 누구 어디서 왔어요? 빛이에요. 빛이 존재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비에서 나오는.
그렇죠? 응? 만일 그들이 너에게 너희가 그 빛이냐? 고 묻거든 우리는 그 자녀들이요 살아계신 아버지의 선택된 자들이니라 라고 말하여라. 이제 이해가 다 가버리잖아. 그죠? 만일 그들이 너에게 너희 안에 있는 너희 아버지의 징표가 무엇이냐? 하고 묻거든 그들에게 그것은 운동과 휴식이니라 라고 말하여라. 이거예요. 50절. 자, 우리는 어디에서 왔냐? 빛에서 왔어요. 빛. 아까 그렇지.
전체로.
여기에서 왔다. 이 말이에요. 본래의 모습은. 이거 자체가 빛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그게 하나님이잖아요. 여호와잖아요. 야훼께서 이렇게. 응? 스스로 있는 자예요. 그래서 원래의 청정한 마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빛이 저절로 존재하며 스스로 일어서며 그들이 형상을 통해 나타난 곳에서 왔다. 만일 그들이 너희가 그 빛이냐 묻거든 우리는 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뭐다? 자녀고 선택된 자다. 아까 상속자다. 자, 자녀고 상속자 어때요? 아빠의 재산이 다 내 거고, 그렇잖아요. 상속자니까. 아빠 것이 내 거고, 아빠와 나는 하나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가 된 거. 하나님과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재산만 받아요? 뭐까지 같이 받아요? 옛날에 왕자면 뭐예요? 그냥 왕 자리만 받아? 뭐요? 권위, 권력 다 받잖아. 그래 안 그래? 재산만 받는 게 아니라 권력도 받잖아요. 뭐예요? 능력까지 같이 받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그 자녀들이요 살아계신 아버지의 선택된 자다. 아까 그래서 선택된 자. 그럼 너희 안에 이제 징표가 무엇이냐? 아버지 징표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뭐다? 운동, 그러니까 휴식이다.
운동은 모션, 모션. 영어로 표현하면 motion and rest예요. 뭐냐면은 motion, rest, 휴식. 뭐냐면은 행법이다. 이거는 심법이다. 그래서 이거는 생명 관장하는 거. 뭐예요? 섬김과 봉사, 사랑과 이런 행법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삼매, 명상, 기도 이걸 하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진리, 청정심 이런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심정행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지혜마당은 뭐다? 심법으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에 뭐다? 심법에 맞는 행법을 그대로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지혜마당은 심법 플러스 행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심법과 행법이다. 이게 50번에 50절 이해 가죠? 이렇게 하니까 딱 정리가 되죠. 자, 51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말했다. 죽은 자들의 안식이 언제 일어나며 새로운 세상은 언제 오나이까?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고대하는 것은 이미 왔으나 너희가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는도다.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자, 51절. 자, 제자들의 눈하고 제자들의 입장하고 이거는 마음, 눈 입장하고 예수님의 입장이 다르다는 거죠, 지금. 입장, 마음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자, 제자들은 아직 거듭났어요? 못 거듭났어요? 못 거듭나니까 뭐라 그랬어요? 뭘 가지고 이야기를 해? 개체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 그리고 진리가 있거나 빛이 있더라도 빛을 볼 수 있는 마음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왜? 빛이 못 됐으니까 빛을 못 봐. 그죠? 지혜를 못 얻었으니까 지혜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뭐야? 일단 객체가 있어요. 몸이 있어요. 아직 몸이 있단 말은 뭐예요? 상이 있어요. 아직 탐진치 해탈 못했고 12분별 집착 업장을 아직 못했어요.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래서 지식에 집중하고 시공을 초월 못했어요. 한계가 있어요. 시공 초월 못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의 입장에서 개체가 있고 상이 있고 안이비설과 수상의식을 갖고 있고 이 상태에서 질문을 한 거예요. 어떻게? 죽은 자들의 안식이 언제 나타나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자, 죽은 자들이 죽었어. 그래서 부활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 일어나라 하면 일어난 그걸 갖다가 재림이고 부활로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죽어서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무덤을 갔었잖아. 매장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와서 야 일어나 그러면 내가 일어나는 게 이렇게 살아나는 것을 갖다 뭐라고 생각했다? 부활로 생각하는 거예요. 왜? 살아있을 때 죽어야 되는 것을 몰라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뭐예요? 야, 너희 지금 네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 육체가 뭐야? 성전이다. 이걸 가지고 있을 때 빨리 죽어라. 이걸 뜻한다 이 말이에요. 성전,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 살아서 죽어라. 이게 부활이다. 여기서는 죽어서 무덤에 가 있는데 예수님 와서 야 일어나, 이게 부활로 알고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제자들은 왜? 자기들이 지금 살아있을 때 죽어서 부활했으면은 그게 아니야 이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걸 경험을 했어 안 했어? 경험을 못했다 이 말이에요. 제자들은 경험을 했어요 안 했어요? 못했다 이 말이에요. 제자 입장에서는 경험을 안 했거든. 경험하지 않았어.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직접 부활을 하셨잖아요. 죽어서 그 경험을 하신 분이잖아요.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부활을 경험했어. 그랬으니까 시공이 없네. 생과 사는 하나네. 생사일련에. 우리는 원래 이제 빛이 있는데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야? 천국과 지옥이 다 어디에 있다? 다 내 마음에 있다. 내 마음. 이미 와 있다 이 말이에요. 내 마음속에 너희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이미 와 있는데 무슨 말을 하냐 이 말이에요. 지금. 응? 지금 이미 우리 자체가 생명을 얻었는데, 진리가 되었는데, 빛이 되어서, 자, 이거 이제 다시 이제 문장 봐봐요. 자, 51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예수님께 말씀하셨다. 죽은 자들이 안식이 언제 일어나며, 이제 알겠죠? 죽어서 무덤 묻힌 사람들 언제 부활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은 언제 옵니까? 새로운 세상이란 건 뭐예요? 진리 세계, 하늘의 세계, 빛의 세계, 생명의 세계는 언제 옵니까? 시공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고대하는 것은 이미 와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아보지 못해요. 왜 알아보지 못해요? 개체의 마음으로 무명하니까. 이게 무명이잖아. 어리석잖아요. 어리석으니까 볼 수 있어 없어? 없어. 빨리 지혜로 가라. 빨리 지혜를 얻어라. 지혜를 얻기 그냥 줘요? 1, 2, 3단계를 거쳐야지.
답답하시겠다.
그렇지. 왜 너희들은 이제 알겠잖아. 부모 마음에서.
이렇게 피토하게 얘기해도 못 알아듣고 저는
그렇지. 부활해라. 빨리 생명을 얻어라. 이거. 예수님은 야 빨리빨리 죽어서 거듭나면 돼. 부처님은 뭐라 그래? 빨리 공동묘지 가서 공부 좀 해. 공동묘지 가봐. 어? 너희들이 지금 집착하고 있는 게 다 허상이야. 빨리 공동묘지 가서 공부해. 저기 가봐. 저 미라 봐봐라. 저 미라가 절세미인이, 절세미인. 그 당시에 막. 저 여자 손 한 번만 만져보려고, 그 얼굴만 한번 쳐다보려고 하는 그 정도 유명한, 그 절세 미인을 갖다가 미라를 만들어가지고 <laughs> 놔뒀어. 그 절세 미인을 그렇게 막 가지고 싶고 욕심내고 그랬지만 봐봐라. 저 미라 또. 부처님 깨달으려고 이제 그 마라가 세 딸을 보내, 유혹하려고. 이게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니까 부처님이 이 <laughs> 똥덩어리들아, 응? 똥덩어리들이 뭐, 응? 하면서 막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하는 거죠. 이게 허상이에요. 다 쓸데없는 거거든. 똥덩어리라고 그냥 표현했다. 이제 이게 보니까 딱 이제 느낌이 이제 이해가죠.
이해는 진짜 갔죠.
제자들의 입장, 우리의 입장이죠. 제자들은 우리가 입장이야. 우리가 아직 깨우치지 못한 상태니까 우리의 입장에서는 항상 이걸 따지고 싶잖아. 응? 근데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때요?
개체 마음으로 <laughs> 볼 때하고 전체 마음으로 볼 때와 죄인의 마음으로 볼 때와 전체 마음으로 볼 때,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52절. 자, 똑같아요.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말했다. 24명의 예언자들이 이스라엘에서 말하였고 그들은 모두 당신 안에서 말하였나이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 앞에 살아있는 한 사람을 빠뜨리고 죽은 자들에 대해서만 말하였도다. 자, 52절. 24명의 예언자가 예언한 게 있어요. 그게 다 이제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춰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으시고 어디로 또 나사렛으로 가고, 그게 뭐냐면은 이 예언하신 거에 이렇게 맞추시려고 갔다, 이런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한다 이 말이에요. 예언을 했던 대로 이루려고. 그래서 모두 당신 안에서 말하였다. 당신을 위해서 예언을 했고 예수님께서는 또 그거를 지키셨다 이 말입니다. 이게 그들은 모두 당신 안에서 말하였나이다. 그것도 알겠죠? 이렇게 예언한 것을 그대로 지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했어요. 야, 너희 앞에 살아있는 한 사람을 빠뜨리고 죽은 자들, 이건 이 사람들은 뭐예요? 부활한 게 아니라 죽어서 죽은 자예요. 죽어서 죽은 자는 표현은 뭐예요? 개체를 왜 했으면 모르겠어요. 개체를 가지고, 육신을 가지고, 그렇죠? 개체 마음을 가지고, 탐진치의 마음을 아직도 참을 못, 집착을 가지고, 상을 가지고, 윤회를 하고 있다는 거죠, 윤회를. 이 사람들이 조금 깨우쳐서 말한 예언자를 듣고 있는데, 지금 너희들은 누굴 보고 있어요? 살아있는 한 사람. 자, 다른 사람들, 예수님 입장에서는 살아있는 한 사람은 누굴까? 예수님밖에 없는 거야, 지금. 너희들은 다 죽었다, 너희들은. 부활하지 않았잖아. 자, 살아있는 한 사람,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한 사람 하니까 다 살아있는데 그러고 <laughs> 하고 있잖아요. 살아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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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데. 이게 우리가 살아도 살아있는 겁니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살아있는 자 한 사람이란 뭐예요? 살아있을 때 죽어서 부활한 자. 아까 성김씨 죽음 이후 부활한. 즉 누구예요? 예수님.
왜 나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하냐 이 말이야. 왜 살아있을 때 너희들 죽는다는 말을 생각을 못 하느냐 이 말이야. 이걸 갖다 지식으로만 생각하니까 죽은 자들의 예언만 계속 지켜지고 그 예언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이렇게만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너희들이 죽어서 빨리 거듭나야 된다. 부활해야 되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는 이야기 안 하고 죽은 자들이 말한 그런 부분만 계속 집착하고, 그렇죠, 집착하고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빨리 살아있을 때 죽어야 됩니다. 살아있을 때 죽어. 예수님 바라는 것은 너희들이 더 하나 더 집착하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보다 뭘 하라 이거예요? 빨리 참회하고 회개해서 빨리 죽어라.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53절. 제자들이 그분께 말하다 할례가 유익하나이까? 그렇지 아니하나이까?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그것이 유익하다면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의 어머니에게서 이미 할례 받은 자들을 낳을 것이니라. 그러나 영 속의 참 할례는 완전히 유익하리라. 할례라는 것은 신체, 그러니까 할례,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특히 좀 아프리카라든가 이런 쪽에 좀 있는 건데, circumcision, 그러니까 둥글게 잘라낸다, 이걸 갖다 circumcision이 할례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어디를 잘라냐면 성기의 일부분을 칼로 이게 잘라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육체적인 할례하고 영속의 참 할례. 자, 그래서 육체적인 할례는 좀 필요합니까? 그래서 야, 이미 그게 할례가 필요했다면은 태어날 때부터 뭐야, 쓸데가 없었으면은 왜 창조주가 만들어갖고 내놨냐 이거야. 응? 필요가 없다 이거는. 그러나 영속의 참 할례 뭐예요? 이거는 참 할례. 이거 이제 덜어내는 거죠. 잘라내는 거잖아요. 잘라내는 거. 뭘 잘라내요? 영속의 참 할례는 뭘까요? 잘라내는 거. 회개죠, 회개. 처음 단계는 회개고, 그 다음에 문영상의 자, 수상행식에 잘라내는 게 있단 말이에요. 칼로 잘라내는 거. 안이비설도 잘라내는 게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성령의 복음과 지혜의 도끼. 도끼로 막 잘라내잖아요. 이 우리 공부하면 잘라냅니다. 영적인 할례는 잘라내는 거, 회개하는 거, 비우는 거. 이거는 빨리 해라. 이건 없애는 게 낫다. 우리 공부법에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영적인 참 할례는 꼭 필요하다. 유익하다. 이게 연습이다. 육체적인 할례는 필요 없다. 이겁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 이해가 가죠. 제자들이 그분께 말했다. 할례가 유익하나이까? 그렇지 아니하나이까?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그것이 유익하였다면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의 어머니에게서 이미 할례 받은 자들을 낳을 것이니라. 그러나 영속의 참 할례는 완전히 유익하리라. 영속의 참 할례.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 끊고.